그런 게 있었던 것 같네요. 네.
자, 이제 그 다음 콘텐츠는 이제 정해져 있습니다.
어떤 거요?
글짝을 진행할 거예요. <laughs> 자, 몇 번 여자?
글자? 네?
살짝 말해봐요.
번호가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는데 무슨 몇 번 번호를 얘기해요?
오른쪽.
아니, 아니, 아니 저는 전 일 번, 일 번 남자인데 일 번 남자는 속마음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글자. 자, 네, 조용히 말해. 네, 일 번. 아, 까비. 어.
한번 떠보세요, 다른 분들한테도.
아, 다른 분.
네.
저기, 저기, 저 어디 가세요? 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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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 남자. 자, 이 번 남자.
이 번 남자는 뭐예요?
이 번. 여기 지금 이제
네, 여기가 일 번 여자가 있고요. 네. 저 김승민 이 번. 네. 설거지가 삼 번. 네. 자.
이 번 남자는 어디가 좀 마음에 드십니까?
좀 고르지 않을 것 같은데요.
고르지 않는다고?
네, 안 골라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네. 자, 오케이. 이 새끼들 다. 어. 자, 이제 여자, 여자분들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그 다음 콘텐츠가 준비됐는데 이제 글짝이 준비돼 있어요.
네.
글짝. 네, 이제 일 번 여자신데요.
글짝이요? 아, 제가요?
네.
<laughs>
<laughs> 자, 그래서 일, 이, 삼 중에 어디를 고르실 건가요?
네. 제가 골라야 된다고요?
골라야죠.
저 편의점 가고 싶어요.
자, 뒷성님, 뒷성님. 자, 그렇죠. 게스트로서 어땠습니까? 이제 갑자기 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진심으로 이거는 음, 새로운 경험을 해봤잖아요.
진짜 진짜 재밌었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일단 이제 다음 콘텐츠가 뭐가 준비되냐면요.
음. 네.
글짝이라고 준비돼 있어요. 어? 글짝. 자.
안녕하세요.
아직 안 찾았어. 아직 안 찾았어. 아직 안 찾았어. 아직 안 찾았어. 잠깐 저리로 가 있어요. <laughs> 삼 번 남자 일어나가 있어요. 추파를 딱 던지는데 어디 던질까요?
비밀이죠.
비밀이에요?
네.
전 진짜 편의점 좀 갔다 올게요.
이, 일 번. 네.
아, 아,
일 번 여자가 퇴소했습니다. 일 번 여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많이 설거지하다 빼주니까 고맙죠.
네.
네, 오늘 어땠어요?
오늘 어, 되게 너무 재밌었어요.
어, 그래서 이제 다음 콘텐츠가 뭐가 준비되냐면요.
네.
이제 글짝이라고. <laughs> 네, 글짝이라고.
글짝이요? 네.
자, 고르면 어떻게, 어떻게 될까요?
제가요?
네.
저는 전 문호 오빠.
어디에 추파를 한번. 오! <laughs> 아, 이유, 이, 잠깐, 이유가 뭐죠? 이유가 뭐예요?
어, 아니, 같이 설거지 하니까 이제 다정하고 약간 조금.
설거지하면서 벌써 호감을 쌓았어요?
네. <laughs> 이게 원래 그 일하면서 눈 맞는다 하잖아요?
진짜요? 아, 그래요?
힘들면서.
진심인가요? 자, 옵니다. 삼 번 남자, 선택받은 삼 번 남자 옵니다. 자, 예, 예, 잠깐 빨리. 이 다음 콘텐츠 준비된 게 글짝이에요.
예.
이거 진짜.
거짓말 거짓말 치지 마요.
아니, 진짜.
<laughs> 그런 거 제일 싫어하시는 분이 그런 걸 한다고?
진짜야.
<laughs> 예.
진짜 거짓말하고 이런 일 뽑은 사람이 있어요. 진짜 이거 진짜 리얼. 진짜 뽑은 사람이 있어.
예. 네.
근데 뽑아봐요.
<laughs> 아 진짜 왜 갑자기.
왜? 어, 진짜 거짓말이 아니야.
말하고 가면 돼요?
어, 말하고? 오케이.
예.
고. 삼. 오!
지금 딘성님, 딘성님을 뽑은 사람이 있어요.
네? 네. 저를
진짜요. 누굴 것 같아요? 그냥 한 일, 이, 삼 중에 아,
한 명이 골랐어요? 세 명 다 고른 게 아니라?
선 넘노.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자, 한 명이 골랐습니다.
응. 네.
자, 누굴 것 같아요?
아, 일어나님이랑 제가 좀 친하니까 일어나님이 저를 뽑았지 않았을까.
아, 이란이 뽑았지 않았을까? 어, 그러면은 진성님은 이제 그것도 생각하고 그럼 삼 번 남자한테 추파를 한번 던져볼 생각 있어요?
예. 예, 예, 예. 네. 아니, 없죠.
<laughs>
<laughs> 아, 근데 저는 오늘 텐서님이 저를 살려줬으니까.
어. 우와, 이 번 남자.
아, 조금, 예, 텐서님.
<laughs> 어, 이제 이 번 남자 오십니다. 예, 이 번 남자 일로 오실게요. 음. 자, 텐서님, 이제 일 번 여자 누구였죠?
네? 네. 누구죠?
프리. <laughs> 일 번 여자 프리님, 이 번 여자 누구죠?
네. 누구죠? <laughs> 전 모르는데요.
딘성님, 딘성 삼 번 여자 바니님.
네. 바니님? 네.
그렇죠. 이렇게 있는데 이 중에 텐서님을 뽑을 사람이 있어요.
네. 저요?
네, 진짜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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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거 그러면 굳이 텐서님이 이제 일 번 여자, 이 번 여자, 삼 번 여자 중에 고른다면은 <laughs> 그냥 딘성님?
네. 네. 그나마 딘성님?
어, 이유가 뭘까요?
네.
이 번 여자 물고 잡을 때, 어, 아, 도와줘서?
아까 물고기 잡을 때 네. 도와주셨으니까. 네. 아 근데 그 잡은 것도 그 딘성이 덕분에 잡은 거야.
와, 어, 와, 딘성 덕분에 잡은 거예요? 이야,
그죠?
방송 봤어요?
아니요, 저 그냥 그 충전하고 있었는데.
예, 예, 저 삼 번 남자, 예.
아, 저 주머니에 손 좀 넣고 있어도 돼요? 너무 추워가지고.
아, 예, 예, 당연히 그래도 돼요.
예, 예,
예. 그 삼 번 남자시잖아요.
예,
예, 이 번 여자가 이야기를 하시긴 했어요.
예, 예, 뭘요?
이제
<laughs> 뭐 어쩌라고? <laughs> 뭐 어쩌라고? <laughs> 왜 혼자 알고 혼자 웃어?
아니, 우리는 알고 있어.
순정을 짓밟는 거예요 지금?
아니야, 아니야. 무슨 소리? 네.
자기만 재밌어 지금? <laughs> 자기만, 자기만 재밌어. 자기만 하니까.
어. 바니님, 네, 이쪽으로 오실게요. 삼 네?
이어졌나요? 이어졌나요?
이어지긴 뭐 갑자기 이거 이어진 프로그램 아니에요?
어, 짝이 그런 거 아니에요?
네?
짝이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이어지길 바래요?
그러니까 골랐죠.
오, 이거 아니 이거 방방바 해야 되는 거죠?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방법만 안 해요?
아니, 아니 어, 이거 이거 진심 같은데? 근데 확실히 얘기할게요. 그 삼 번 남자가 삼 번 여자를 뽑지 않았어요. <laughs>
그 저도 아무도 안 골랐나요?
네. 아니 개같이 멸망하셨습니다.
아, 이럴 수 없어.
지경 개같이 멸망하셨다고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아, 오늘 얼마나 노력했는데.
예. 아, 노력했는데 노력한 결과가 좀 아쉽네요.
네. 그러게요. 제일 인기 없네요.
음. 예, 아, 괜찮아요.
네.
다 그럴 수 있어요.
<laughs>
마지막으로 한마디.
다 죽여버릴 거야.
오!
두기님.
나 죽여버리겠어요.
아니요.
다 죽여버리겠어. 뭔 소리야.
일 번.
끝내!
아니요, 일로 오세요.
조용해!
안 돼요.
조용해! 이거 막, 막장 드라마 이거 뭐야 이거.
막장 드라마입니다. 예, 일 번 남자가 봤을 때 지금 이 사태는 어떻게 돼야 될까요?
아, 제가 지금 봤을 때 지금 대기실 어, 공기가 바뀌었어요.
예. 음.
<laughs> 처음에는 그냥 어 다들 뭐지 뭐지 했는데 지금 싸늘해졌습니다.
예. 채, 채팅 보고 다 어, 어, 지금 저긴 지옥인가요?
보고 <clears throat> 개인 난입하고 있네요. 네?
저긴 지옥인가요?
저 지금 얼음이에요, 얼음.
얼음이에요?
네, 살얼음판이에요 지금.
왔어 왔어. 일 번, 일 번 여자 왔어.
일 번 여자가 돌아왔다.
일 번 여자 왔어, 여러분.
캐리어 가지러 왔는데요?
그러지 마시고요. 일 번 여자분을 뽑은 사람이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여기군요.
뽑았자 뭐예요? 내가 관심이 없는데.
뽑아. 어어어 아니. <laughs> 어, 그렇게 말하면은 서운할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아, 그런가요? 그런가?
네.
미안합니다.
어, 미안.
아, 근데 마음이 없는데 어떡해요?
<laughs> 야. <laughs> 알겠습니다.
네.
개같이 들어가세요, 빨리.
어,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너무 글자는 폐지할게요, 이제.
아, 이제 아쉽지만 가야 될 시간입니다. 이제 여긴 다 정리할 거고 네. 이제 이동해서 이제 게스트분 데려다 드리고 모셔 모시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시간이 돼가지고 아, 준비하고 나오세요.
그러면 카메라 드리겠습니다.
오, 나를 좋아하는데?
어, 진짜. 아, 너무 귀엽다. 어떡해. 자석 펫이래.
샤베시래 샤베.
샤베? 샤베?
아, 참.
다음에 보자.
삼십 일짜리 고구마.
아, 너무 예뻐.
갈게.
도와줘요.
자, 오늘의 두 번째 게스트.
뭐 하는 거야, 도구줘요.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
무서워서 도망간다.
아니.
거인이 와서 그렇잖아요, 지금.
아니에요.
거인이 가서 지금 놀란 거예요, 제가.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어, 사, 이장님, 이장님, 이장님,
고양이들은 거인을 무서워한다고요.
아, 그래요?
이장님.
이장이.
어.
이장님 오셨다. 이장님 오셨다. 고추 딸 준비 됐죠?
고추는 없지.
어, 그거 못 따야 돼요?
고추 따는 게 아니고 다 이제 다 없어지고 이제 그거 뽑아갖고 밭 정리를 하는 거죠.
그거를
아, 밭 정리 좋아요.
예.
네. 갑시다. 어떻게 이럴 수가. 어때요? 그 게스트분들 지금 농장 체험 어땠어요?
쉬웠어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쉬웠죠?
네.
그렇죠. 이제 정말 리얼 레이크입니다. 활쏘기, 우리 국궁 들어봤죠?
아, 들어봤죠?
윈드브레이크 해봤어요? 어, 원래 윈드브레이크 해봤잖아요.
저 해봤죠?
그렇죠?
네.
여기도 윈브 해봤어.
에이, 겁나 의미도 없는 걸 왜 꺼내시지?
와, 일단 이, 이거예요. 보시면은 저희가 요 쏘고 계시는데 이걸 리얼 딱 진짜 레벨 십 렙 때 끼는 활같이 생겼어요.
쏘고 계시는데. 워보, 워보.
어, 워보, 워보.
<laughs>
진짜 워보. 어, 땡겨보, 땡겨봐. 어, 이런 땡겨볼게요.
어, 자, 자, 자,
비디오까지 더, 더, 앞에.
이렇게?
어, 오.
그렇지. 예.
팔이 떨리는데요?
오, 어, 자세는 나오는데 팔이 겁나 떨린다. 한번 땡겨봐요, 여자분들도.
헐.
땡겨봐, 승우 씨 땡겨봐. 안 땡겨지는데?
어, 안 땡겨져, 안 땡겨져.
어. <laughs> 네, 설명 들어보자, 이제 여기서.
어떡해? 남자 네 분이서 이제 활을 쏘겠습니다. <laughs>
아시안.
아시안. <laughs> 이게 설명을 들었거든요. 진짜 전혀 만만해 보이지가 않아요. 보기엔 쉬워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활도 엄청 그 줄이 짱짱하고. 까비.
오!
어, 누, 텐서님 잘하네. 뭐야, 텐서님 두 발 맞췄어요? 벌써? <laughs> 아니, 땅에, 땅에. 아, 일어나 민부 출신.
아, 민부 출신.
예, 민부, 민부. 어때요? 뚜기님, 어때요?
내가 원하는 방향이 여기를 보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열로 나가요.
아, 진짜 방향이 다르게 나가요?
그럼, 그럼 여기 맞고 싶으면 여기다 써야 돼.
아, 조금 이렇게 감을 잡아야 되는구나.
어, 어, 자기 기준으로 약간 그런 게 있나 봐요.
어.
왼쪽에다 써야 돼.
자, 이번 이제 여성팀이 한번 해볼게요. 오, 오, 뭐야?
뭐야?
맞냐고요? 이게 접니다.
오, 오,
야, 그래, 야, 그래, 박았어, 박았어, 그래도.
오, 자, 여자분들 더 잘한 것 같아.
조졌어.
음. 어.
그죠? 오, 야, 누구야?
와, 저는 잘 쏜다.
오!
지금 프리님은 감각 맞추면 될 것 같아. 지- 딱 방향.
네. 네.
오,
멋져.
어, 여자분들이 확실히 더 잘하는데요?
그러면 뒷정리 빵.
설거지 뒷정리 내기로 가시죠.
마음이 아파서 저는 설거지 안 할 건데.
<laughs>
아!
아, 바람, 바람.
아이고! 와! 나이스, 뭐야, 몇 점이야?
십 점이야?
자, 쏩니다. 아, 아깝.
와!
와!
조시커! 이게 팔만 카입니다.
저, 어, 이게 맞나요? 잠깐만. 아니.